네, 안녕하세요. 삼화페인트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삼화페인트 십이월 지금 중순부터 갑작스럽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여줬어요. 자, 그리고 거래량도 크게 크게 붙었던 그런 모습 보이고 있죠. 자, 그런데 이렇게 올라갔던 만큼, 자, 그 이후에 갑작스런 이제 상승으로, 자, 긴 윗꼬리를 단 부분 계속해서 나오면서 차익 실현이 일어났고 계속해서 계단식으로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이너스 칠 점 오팔 퍼센트라는 하락을 보여줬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결국은 뭐예요? 그때 올라갔던 상승분 다 반납하고 이전 이 바닥을 기던 그 시절로 돌아가는 것 때문에 많은 주주님들, 위에 계신 주주님들 좀 불안해질 겁니다. 왜냐? 이런 올라갔을 때 확실히 내가 그 기운 타고 올라갔는데 차익 실현만 계속 나오고 주가는 계속해서 반납을 하는 대물림이 나오는 그런 시즌 때문에 많은 부-, <clears throat> 주주님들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가 대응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을 하실 텐데, 이거 제가 같이 보면서 살펴볼 수 있는 대응 방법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며칠 사이에 단기 등급 한번 나온 뒤로 지금 뭐예요? 마이너스 칠 퍼센트대에서 지금 나온 거. 이 조정이 추세 꺾임인지 아니면 한 번 더를 위한 이 쉬어감이 맞는 건지 좀 봐야 돼요. 자, 차트 일단 보시면은 한 달 넘게 오천칠백 원대의 그런 박스에 머물다가 이달 중순 거래량이 갑작스럽게 살아나면서 육천 원대 강하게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에 십구 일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얼마예요? 만 삼백 원이라는 그 가격을 찍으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 완전히 열려 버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 과열 신호가 쌓인 상태에서 지금 이십이 일과 자, 이십삼 일 윗꼬리를 달면서 조정이 일어났고, 오늘 보시는 것처럼 칠천오백사십 원이라는 가격대 계속해서 갖고 있는 거예요. 종가가 나-, 이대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은 아직 더 봐야 되는 상황이죠. 그리고 아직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모두 우상향을 하면서 가격을 아래에서 받쳐주는 그런 구조라서 급등 이후 상단에서 중단 밴드 쪽으로 되돌림이 나오는 전형적인 그런 패턴으로 좀 보입니다. 다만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엠에이씨디가 고점 꺾이는 그런 초입이라 여기서 한 번 더 밀리면은 조정 구간이 더 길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 우리가 좀 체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수급을 한번 보시게 될 텐데요. 자, 이번 랠리의 시도 이달 초 외국인 대량 매수가 좀 나왔던 거가 보이고요. 자, 그리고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자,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지금 이 외인들 매도를 하게 되면은 개인들이 받아내는 그런 모습들, 계속해서 번갈아 가는 그런 물량을 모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급등이 나왔던 그런 이십이일 날 개인이 오십만 주 넘게 지금 추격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그 물량 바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어디에요? 기관이 크게 던지는 모습, 그리고 기타 사모와 금융투자, 그리고 기타에서도 계속해서 던지면서 윗꼬리를 남기는 모습이에요. 자, 이십삼 일 날 이날도 보게 되더라면은 외인과 개인이 좀 들어온 모습 보여줬지만은 또 기관 그리고 기타와 금융투자 사모에서 계속해서 던지는 그런 모습, 결국에는 큰 차익 실현을 본 곳이 어디냐, 바로 기관이 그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받는 식으로 재매집 가능성도 우리는 좀 열어둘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기관 다시 한번 지금 주가가 내려앉았을 때 매수하는 그런 흔적이 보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가능성도 열어둬야 된다는 겁니다. 결국 지금 자리 급등 이후 주도 세력과 단기 개인 물량이 계속해서 뒤섞이면서 변동성이 커지는 그런 구간이라 우리가 방향 다시 한번 결정되기 전에 등락폭이 클 수 있다는 점 염두에 두고 보수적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동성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는 확실하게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고, 그런 거 타점 여러분들 확실하게 어떻게 잡아야 될지 조금 감이 안 잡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타점 잡는 법이요. 그리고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될지. 자, 그래서 제가 원래는 이런 타점들 여러분들한테 방송에서 좀 신호를 드렸었어요. 그 전 방송에서. 하지만 이게 방송 싱크도 밀리고 더 올라갈 수 있다, 아니면은 더 내려갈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과 불안감으로 인해서 제 신호를 따르지 않고 개인이 대응을 하시다가 결국에 손해를 보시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많이 속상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손해보신 분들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그리고 뭐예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어떻게 하면은 확실하게 빨리 알려드릴 수 있을까? 이걸 생각했던 게 뭐냐? 바로 여러분들과 소통이 가능한 그런 구독자방, 구독자방을 제가 새롭게 개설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어떤 거 지금 여러분들 우리 주주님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냐? 바로 실전 매매 관점에서 타점 운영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자, 익절 노하우 및 주식 공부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합니다. 즉 여러분들 교육 받으셔라, 이런 거 교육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다른 종목도 많이 갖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상담 필요하실 테니까 상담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타점, 교육, 종목 상담 이거 다 어디서? 구독자 방에서 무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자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을 보시게 되시면은 이렇게 지금 구독자방 링크가 따로 있습니다. 자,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구독자방 빠르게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이 타점 교육 종목 상담 다 무료로 받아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여러분들 구독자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린다고 했을 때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주식 그렇게 잘하면은 너 혼자 하지 왜 남들한테 알려주려고 하느냐. 네, 솔직히 저 혼자 해도 먹고 사는데 크게 문제될 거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저도 예전에 주식하면서 정말 크게 깨진 적이 있었고 그때 제 계좌 마이너스 거의 일억 오천까지 한번 만들었었어요. 그때 정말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자, 힘들었고 지금 뭐예요? 정말 피폐한 그런 삶을 계속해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진짜 입에 모래가 낀 것처럼 계속 그런 까끌까끌하는 그 너무 힘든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고, 특히나 이게 저 혼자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가족까지 같이 힘든 걸 보고 정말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때 정말 눈물도 많이 났고요. 근데 그때 저한테 주식 관련돼서 알려준 사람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때 제가 정말 그 기억 아직도 생생하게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결심을 했습니다. 뭐냐? 무조건 내가 다시 일어난다. 일어나는 결심을 하면서 목표를 잡았어요. 주식 확실하게 내가 공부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꼭 만들겠다. 자, 그런 생각을 했고, 또 추가적으로 제가 진짜 힘들었었던 만큼 나처럼 무너지고 힘들게 지금 있는 그런 사람들 있으면은 무조건 꼭 일으켜 세운다. 이게 저의 하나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저 다시 한번 공부하면서 결국에 또 빚도 탕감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영상을 찍는 이유, 바로 저처럼 무너지는 사람 없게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주식은요, 혼자 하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요. 우리가 같이 봐야 버틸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같이 움직여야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치, 그런 가치가 좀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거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런 계속해서 불안한 장에서 길을 잃지 않고 옆에서 어떻게든 방향을 잡아주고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은 제가 도와드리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금전적으로 뭐 요구나 자 대가 절대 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다단계나 사기 이런 것도 아니고 우리 주주님도 오해하지 마시고 부담도 내려놓으시면서 계속 같이 하자라는 거예요. 이 주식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움 드릴 수 있는 이런 계속해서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예요. 타점이랑 자 공부랑 그리고 종목 상담까지 이런 것들 다 뭐예요? 무료로 계속해서 도와드린다는 거니까 절대적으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단순히 주가 전망 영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주님들 다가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장에 있어서 변동성 무조건적으로 활용해서 결국 뭐예요? 돈을 벌어가시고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확실하게 만들어 가시라는 거예요. 그런 거에 있어서 저도 최선을 다해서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부담 없이, 자 부담 없이 그냥 구독자방 들어오셔서 이거 말씀드린 거 다 받아가셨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 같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